클럽 필리피노 왔는데요. 필리피노 현황에 대해서 좀 오늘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가지 큰 변화점이 스타팅 라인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 보시면 여기가 지금 백 나인이죠. 백 나인이 1번 스타팅 홀로 바뀌었고요. 여기가 예전 1번 홀이죠. 지금은 이제 10번 홀 백 나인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 very hard네. 필리피노답지 않게 너무 페어웨이가 딱딱한데? 그린은 어떤지 한번. 원래 필리피노가 그린은 좋았거든요. 빠르고. 오늘 그린에서 얼마나 헤맬지 한번 볼게요. 그린은 좀 딱딱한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좀 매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피노도 지금 관광객분들이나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빵카는 여전히 안 좋고요. 예, 뭐 세부 골프장 빵카들이 좀 안 좋으니까요. 그 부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페어웨이 완전 정중앙이거든요. 땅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옛날에 막 떡잔디가 떡떡 떨어졌는데 필리피노도 좀 딱딱한 것 같아요. 페어웨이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느려. 빠르진 않아. 빠르진 않아. 아, 진짜 안 빠르네. 그린 스피드는 빠르지 않습니다. 예전에 전반 이제 9번 홀이었죠. 지금은 이제 18번 후반 백 나인이 됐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지금 파4였거든요. 지금 근데 그린을 뒤로 빼면서 마지막 18번 홀이 파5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잘라가야 되는 홀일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왜 바로 공략을 할 수 없냐면 아까 세컨 샷을 지금 이렇게 아일랜드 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짧거나, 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금 왼쪽으로 가지 않으면 왼쪽으로 많이 가면 좀 살 수도 있겠네요. 장타가 나시는 분들은 two on을 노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후반 라인이었는데 지금 여기 예전 이제 표시목을 보시면 홀 넘버 10으로 되어 있죠. 지금 보시면 이제 1번 홀입니다. 여기가 이제 스타팅 홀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전체적으로 지금 그린은 좀 딱딱한 편이고요. 페어웨이도 좀 딱딱한 편인 것 같아요. 그린도 좀 느리고요. 클럽 필리피노가 현재 이렇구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CC 오래간만에 왔기 때문에 등록하는 방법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backdrop 하시고 나서 오히려 편안하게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등록 사무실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우처하고 보여주시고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CC가 지금 renovation 중에 있어 가지고요. 예전에 오셨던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지금 저쪽에 클럽하우스 동이 없어졌고요. 클럽하우스 동하고 레스토랑이 지금 헐어갖고 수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라카룸이나 지금 오피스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세부 CC 지금 상태는 어떤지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부 CC도 페어웨이로 카트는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세부 CC가 전체적으로 구장 비 오지 않으면 구장이나 이런 건 사실 괜찮거든요. 예, 페어웨이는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세부 CC가 보면 요런 게 좀 문제거든요. 지금 빵카도 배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빵카 같은 데도 오늘 지금 비가 아직 오기 시작하지 않았거든요. 아마 어제 온 비로 지금 이런 것 같아요. 오, 빠르다. 빠르다. 지금 현재 세부 골프장에서는 제일 빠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부 CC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나이스. 세부에 있는 골프장들은 빵카는 크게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다 딱딱하기 때문에 세부 CC도 빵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딱딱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뭐 페어웨이나 지금 이런 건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세부 골프장들이 전체적으로 페어웨이들은 지금 현재 90% 이상, 거의 뭐 95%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홀 같은 경우에 캐디한테 조금 한번 시켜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그 다음 홀부터는 본인이 판단하고 본인이 의지대로 거리라든가 이런 걸 좀 보시는 게 세부 CC 같은 경우는 심적으로 안정이 되실 겁니다.
지금 세부CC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면 앞에 워터 해저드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근히 평지인데도 불구하고 볼을 많이 잃어버리는 편입니다. 네, 세부CC 지금 전반 마지막 9번 그린이고요. 네, 그린 스피드는 지금 세부 골프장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막탄, 알타, 클럽 필리피노, 예, 지금 세부CC 네 군데 지금 쳤지만, 예, 지금 세부CC가 스피드는 가장 최고인 것 같습니다. 캐디들이 이렇게 지금 여기 캐디들은 그린 같은 걸 잘 손을 안 봐요. 지금 멤버 캐디면 그래도 좀 애들 캐디 좀 한다는 애들인데도 별로 그렇게 안 봐요. 9번을 돌고 나시면 지금 티 하우스들은 운영을 하거든요. 예, 티 하우스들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티 하우스에서 음료수, 간단한 음료수 같은 경우는 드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지금 세부CC 같은 경우에 deposit 1,000원 페소를 내고 그 바우처를 줬는데 지금은 바우처가 없어졌고요. 현금 결제로만 티 하우스에서도 현금으로 결제해서 그래도 드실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놨네요. 초창기에는 아예 그냥 티 하우스도 다 죽여놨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그래서 물 챙겨가라고 그렇게 inform을 드렸었는데 그래도 티 하우스가 열었기 때문에, 예, 티 하우스에서 간단하게 음료수 같은 거는 사 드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꼭 현금 지참하셔야 됩니다. 세부CC 같은 경우는 크게 뭐 전반 후반이 컨디션이 확 차이나게 다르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요. 후반도 뭐 전반과 비슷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1월 큰 토너먼트가 끝난 다음에 2월부터 홀 renovation을 시작한다고 하니까 내년 세부CC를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세부 컨트리 클럽에서 지금 올겨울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세부 컨트리 컨디션에 대해서 현황 알려드렸고요. 막탄 상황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하늘 예쁘네요. 아, 자, 그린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짧다.
짧아요.
야, 풀 정말 많이 자랐네. 그린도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Nice 파. 아이, 저또 시원하게 파하셨네. 지금 막탄 컨디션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뭐 100 최상의 컨디션으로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히려 풀이 많아서 페어웨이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런이 없네요. 지금 그린 상태도 어느 정도 괜찮고요. 이제 10월, 11월, 12월부터는 뭐 컨디션은 제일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들어간다! 네, 지금 5번 뭐 6번까지 왔는데요. 전반 그린이나 이런 거는 지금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막탄 페어웨이 상태입니다. 지금 10월 중순 정도 됐고요. 요즘도 비가 계속 뿌리고 있어 가지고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이 포대 그린에 대해서 지금 적응이 잘 안 되셔가지고 어프로치를 좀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막탄 현황 보내드렸고요. 막탄도 참고하시고 관광객분들도 많이 지금 들어오고 계세요. 이제 10월부터 시작됐거든요. 막탄 영상 보고 오셨죠? 오늘은 알타비스타 현황이 어떤지 바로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타비스타 지금 페어웨이는 지금 거의 100% 컨디션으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세부는 골프장은 지금 페어웨이 컨디션은 가장 좋은 컨디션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린 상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페어웨이는 상태가 괜찮은데 아직도 그린은 지금 아직 살리기 위해서 커팅을 안 해놔서 좀 많이 느린 상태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페어웨이는 거의 100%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컨디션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막탄도 그렇고 알타비스타가 지금 많이 지금 페어웨이는 올라온 상태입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11월, 12월 손님들 오시는 구독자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월부터 지금 이제 겨울 시즌 들어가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오늘 영상 참고하시고 골프장 컨디션이 이 정도구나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1월, 12월은 어쨌든 골프장, 세부 골프장은 컨디션이 거의 100% 가까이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디션은 좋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부골프 많이 놀러 오세요. 올해도 많이 오실 것 같네요.